안녕하세요. AutoCAD 십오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도면 그리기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 어, 총 사 강 네 번, 네, 사 회에 걸쳐서 제가 도면을 그렸었고요. 여덟 개를. 어, 아홉 번째 도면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두 개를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강의자가 직접 Drawing 실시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기존의 AutoCAD 프로그램으로 이용하는 방법을 강의를 이론으로만 들으셨었는데, 어, 또 도면을 새로 실습을 하면서 직접 AutoCAD를 열어서 그리는 실습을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 도면 가져온 것은 이런 그림이랑 이런 그림 두 개고요. 이 도면 두 개를 그리면서, 어, 우리가 기존의 이론 교육을 받았던, 어, 내용을 실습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섯 번째 강의 도면 실습이기 때문에 오 다시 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제가 집에서 미리 이 연구실에서 미리 도면을 그려왔습니다. 그래서 치수를 보기 위해서 도면 그린 거를 옆에 놓고 이 도면을 따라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큰 사각 박스를 하나 그릴게요. 가장 바운드, 바운더리 부분을 그리면서 세밀하게 속으로, 속에 있는 도면들을 그려나가면 좋을 테니까요. 가로의 길이가 백이십이고 세로의 길이가 백이었네요. 박스가. 네, 사각 박스 먼저 하나 그렸고요. 그 다음에는 모따기를 했네요. 모따기를 선택해 주시고 다중 M을 선택해 주시고 거리 distance죠. D를 선택해 주셔서 이십, 첫 번째 모따기 거리 이십, 두 번째 모따기 거리도 이십을 선택해 줬습니다. 그리고 모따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어느 걸 먼저 선택해 주시느냐, 모따기 거리가 둘 다 이십, 가로 세로가 이십이기 때문에 어느, 어느 선을 먼저 선택해 주든 상관은 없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가 백이고 여기가 백이십이니까 여기 이십이겠네요. 어, 다중이니까 계속 나머지 모따기도 해보겠습니다. 모따기는 이미 여러 번 다른 도면 그리기 실습하면서 시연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어, 어렵지는 않으시죠? 아, 모따기 네 개를 했고요. 이제 escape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느 걸 그릴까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느 걸 먼저 그릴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저 같으면 간격 띄우기를 십육 해서 요 박스를 먼저 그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이니까 예, 일단 분해를 시켜서 간격 띄우기를 해보겠습니다. 간격 분해는 explode죠.
그리고 분해를 시켜줬고요. 간격 띄우기를 여기가 삼십이니까 간격 띄우기를 클릭해 주시고 거리 삼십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 여기까지 삼십만큼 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십육이죠. 그러면 간격 띄우기를 또 선택해 주시고 거리를 십육을 선택해 주시고 이만큼, 이만큼, 십육만큼 왔죠. 예. 간격 띄우기를 해준 다음에는 이 거리를 알았으니까 이제, 어, 사각형을 하나 그려서 모따기를 해봐도 되겠네요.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 선의 끝단에서 시작해서 가로가 몇 밀리죠? 아, 복잡하네요. 사각형 그리지 말고 간격 띄우기를 계속해서 한번 이어볼게요. 어, 이 부분은 신, 이 entity 그립을 이용해서 어, X 방향으로 이렇게 도달하게 하고요. 이 얘는 지금 너무 지금 많이 가 있으니까 이렇게 좀 신축으로 줄여 볼게요. 사이즈를. 예, 이렇게 그립을 이용해서 손쉽게 서로 일치하는 어, 선이 모서리를 일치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이네요. 그럼 간격 띄우기 사십을 하나 해, 해볼게요. 간격 띄우기 선택해 주시고 거리 사십을 지정해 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만큼 왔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저 이어서 연장을, 물론 연장시키는 메뉴를 써서 해도 되지만 그립을 갖고 하는 거가 저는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연장 extend 시켜서 하시는 게 편하신 분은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저처럼 그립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치시키는 게 편하신 분은 이렇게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예, 얼추 사각 박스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는 어, 끊기 명령을 이용해서 끊어 보겠습니다. 어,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십이니까 간격 띄우기 삼십만큼 한번 보내볼까요? 어, 간격 띄우기 선택해 주시고 거리 삼십만큼. 그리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니까요. 혹시 본인이 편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삼십만큼 왔죠.
그러면 이 부분을 연장을 시켜 볼게요. 이 X가 나올 때까지, X가 이 교차점이죠. 교차점이 나올 때까지 이어주시는 걸 잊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직접 객체 entity를 그리핑해서 사이즈를 줄이는 거를 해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브레이크로 끊어 볼게요. 끊기는 브레이크가 있었고요. 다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죠. 끊기가 좀 잘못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 entity 그립 잡아줘서 연장시키면 되겠죠. 네. 네. 혹시 여기도 좀 잘 이어지지가 않았다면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끊기를 해야 되겠네요. 브레이크. 여기서 여기까지 끊어주는. 근데 이게 좀 잘 안 끊겼으면 이번에는 어, 기능 중에 자르기라는 명령이 있는데요. 자르기 칼을 이용할 부분을 엔터 치셔서 이렇게 자르기를 해서 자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 양쪽이 십으로 모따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모따기는 다중 M을 선택해주고 거리 십 밀리미터, 첫 번째 모따기 거리, 두 번째 모따기 거리를 십으로 해서 모따기를 해볼게요. 예, 도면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예, 혹시 잘못 입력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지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신축을 하게 되면 혹시 잘못 거리 입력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검증을 좀 시간이 될 때 한 번씩 이렇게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크게 이상이 있는 곳이 없죠. 예, 아직까지는 뭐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 요 부분이 십 밀리미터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십 밀리미터, 음, 어, 사십팔 밀리미터 맞네요. 잘 그려오고 있죠, 지금까지는. 예, 이 부분이 잘못 선택이 됐네요. 여기가 십 밀리미터죠. 그 다음에는 어, 어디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 밀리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밀리미터. 여기는 어디, 얼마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십 밀리미터네요. 각도가 또 백삼십오 도 되는 부분이 있네요. 각도 맞는지 한번 볼까요? 네, 백삼십오 도 나오네요. 이 모따기를 각도로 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예. 거리를 지정해 주는 방법도 있고 각도를 이렇게 지정해 주는 방법도 있어서 여기는 각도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기가 본인이 사용하면서 편한 방법이 뭔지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이 편한 방법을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첫 번째 도면, 아, 하나만 더 해볼까요? 여기가 백 밀리미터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네, 백 밀리미터가 되네요. 첫 번째 도면을 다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도면을 그려볼게요. 두 번째 도면은 이렇게 생긴 도면을 열어보겠습니다. AutoCAD 다시 가셔서요. 신속 그리기 도, 적, 신속 접근 도구 막대로 가셔서 어, 오 다시 이를 열어보겠습니다. 예, 도면을 미리 예쁘게 그려 가지고 왔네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먼저 어, 서클을 두 개를 그려볼게요. C 엔터 치시고요. 서클을 첫 번째 이 원은 반지름이 십육, 두 번째 원은 반지름이 이십사입니다. 예, 원 두 개를 그렸고, 그 다음에는 어, 뭘 그릴까요? 어, 요번에 팔 밀리미터를 한번 잘라 볼까요? 어, 그러기 위해서 라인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L space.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인을 하나 그어주고요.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를 해볼게요. 간격 띄우기는 거리가 사 밀리미터로 간격 띄우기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밀리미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밀리미터고 그 다음에는 얘를 조금 연장을 시켜 볼게요. 칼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조금만 좀 연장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서 얘를 칼 역할을 두 개를 해주고요. 자를 부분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잘라 보겠습니다. 또 얘랑 얘를 칼 역할을 해주면 자르기 클릭하셔서 얘랑 얘를 칼 역할을 해주고 여기를 자를 수도 있겠죠. 좀 불필요한 부분을 trimming, 자르기를 이제 trimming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줬습니다. 네. 네. 걔를 완성했죠. 그 다음엔 뭘 그려볼까요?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가는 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이니까 여기서 라인을 하나 세워서요. 어디서 라인을 세우라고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인을 하나 세우고 간격 띄우기를 해볼게요. 간격 띄우기를 이십사, 십육, 육십을 한번 해볼게요. 간격 띄우기 선택해 주시고 거리를 이십사 해서 이십사만큼 하나 왔죠. 그 다음에 Escape로 빠져나와서 간격 띄우기 십육만큼 가볼게요. 이번에는 거리를 거리를 십육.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가 육십이네요. Escape로 빠져나와서 간격 띄우기 육십 선택해 주시고 여기를 잡고 예, 육십만큼 이렇게 왔습니다. 선을 이렇게 세운 다음엔 어, 이번에는 어, 뭘 그릴까요? 아, 이번에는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육인 박스를 한번 그려볼게요. Rectangle 해서 가로가 이십, 컴마, 아, 골뱅이를 안 쳤네요. 상대좌표를 인 걸 나타낼 때 항상 골뱅이를 치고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무브를 이용해서 객체를 이동시켜 볼게요. 얘가 지금 여기로 와야 되겠네요. 맞죠? 예. 그 다음에는 이 길이가 삼십이고 이 길이가 얼마인지 지금 모르겠네요. 이 부분이 만나는 부분이겠죠? 아, 만나는 부분이겠네요. 그러면 이번에 박스를 어, 십육에다가 이십 되면 삼십육, 가로가 삼십육이고 세로가 삼십이인 박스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 뭐가 조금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림이. 잠깐 좀 수정 좀 해볼게요. 어, 라인을, 라인을 정리를 좀 못했네요. 일단 라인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얘가 여기로 와야 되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무브를 시켜볼게요. M. 네, 이제 가운데로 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가 삼십육이고 맞죠? 십육에다 삼십육이고 세로가 삼십이인 박스를 하나 그려볼게요. 어, 첫 번째 구석 선택해 주시고 골뱅이 삼십육, 삼십이 move M space 치시고 네, 무브로 가져올게요.
여기가 중간 맞나요? 아직도 중간이 아니네요. 예. 선 정리를 다시 하겠습니다. 아, 선이 좀 삐딱하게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예, 선 다시 지우겠습니다. 선 다시 그려볼게요. 어, L space 선을 사 분점에다가 그려놓질 않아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이 선의 길이가 얼마여야 되냐면 이십사니까 사십팔만큼 내려와야 되겠네요. 반지름이 이십사이기 때문에 사십팔만큼 선을 그리고 선을 정확하게 그려야 지금 가운데로 잘 맞을 것 같아서 선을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어, 간격 띄우기. 이 도면 그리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시행착오가 항상 있는 겁니다. 예. 좀 그리다가 좀 잘못 그리게 됐으면 또 다시 그리면 되는 거니까 실망하실 필요는 없으신 거죠. 간격 띄우기 십육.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육십. 여기서부터 육십인 걸 착각하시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다시 무브 시켜 볼게요. 이 박스도 가운데가 아닌 것 같아서 가운데로 무브 시켰습니다. 이제 좀 잘 맞, 아구가 맞고 있네요. 어, 이 박스도 가운데가 여기가 돼야 되겠죠. 박스가 그 위치가 아니었네요. 예, 좀 착각한 것 같습니다. 어, 뭐 당연히 이렇게 옮기면 되는 거죠. 옮길 때 기준점을 어디로 선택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을 하고 옮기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처럼 두 번 이렇게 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질 테니까요. 이제 어느 정도 와꾸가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원을 두 개를 그려야 되는데 원의 요 간격이 십육이니까 어, 여기 십육이죠. 그러면 박스를 먼저 하나 그려볼까? 가로가 육, 십육이고 세로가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인 박스 치시고요. 가로가 시, 골뱅이, 골뱅이 치셔야 되는 거 잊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육 밀리미터인 박스를 하나 만들어서 무브 시켜 볼게요.
중간점이 여기가 되게 해서 요렇게 무브 시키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호를 그렸네요. 호는, 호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려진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시작점이 되겠네요. 뭐 잘못 생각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시작점이 돼야 되네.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지니까. 그래서 반지름이 삼 밀리미터인 호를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을 좀 연장을 시켜, 분해시켜서 연장시켜 볼까요? Explode, 이 박스를 분해시키고 이 선을 연장을 시킬게요. X가 나올 때까지 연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연장한 선 두 개를 칼로 삼아서 자르기를 해볼게요. 네, 잘 잘리고 있죠? 네, 잘 잘렸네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호를 그리는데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진다 그랬으니까 여기랑 여기를 선택해 줘야 되겠네요. 반지름이 삼 밀리미터인 호를 그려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르기 이용해서, 아, 자르기 하지 말고 그냥 지우면 되겠네요. 이 불필요한 선들은. 아, 이 선은 있어야 되네요. 제가 착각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면서 이렇게 시행착오를 항상 있는 거니까요. 어, 이 선은 이 밑으로 신축시켜서 좀 줄이겠습니다. 이 선은 필요한 선이었습니다. 이 선은 불필요한 선일까요? 혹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예, 불필요한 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못, 못깎기를 했네요. 못깎기가 R, 지시 없는 라운드는 알 삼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다중 M 치고 반지름이 삼인 못깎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못깎기 잘 되죠? 아, 뭔가 좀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네, 못깎기를 일단 했고, 아, 이 부분이 좀 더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네요. 예. 그러면 무브 시키게 보겠습니다. 객체를 걸치기 선택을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된 그 치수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어, 거리 한번 볼게요. 거리 먼저 한번 체크하고, 거리는 잘 맞고 있죠 지금? 네, 거리가 대충 그리, 어, 어, 좀 잘못 집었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딴 걸 클릭했습니다. 이 문자랑 이게 좀 헷갈리거든요. 치수선이랑. 네, 거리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의 거리도 잘 맞죠. 네, 여기도 팔 밀리미터로 땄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정확하죠. 반지름 두 개를 볼게요. 반지름이 첫 번째 반지름, 그리고 두 번째 반지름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반지름 하나 더 있네요. 예. 이상으로 어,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 또 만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